부르스 기초발 다섯 개 발로 하는 스위블입니다. 좁은 데서 추는 스위블이에요. 좁은 데서 무도장. 자, 여기서 일 번 발. 그래서 뭐든지 일 번 발을 알아야 돼. 일 번 발. 이렇게. 자, 여기서 여자를 이렇게 돌려놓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한 세 번 정도. 그래서 마무리는 로타리. 자, 이 번 발로 갈게요. 그래서 기초발 다섯 개는 부르스 추면서 이 번 발에서 또 스위블 다시 또 스위블 세 번 정도 이렇게. 그래서 이번에는 마무리 주고 다시 삼 번 발 지그재그. 자, 지그재그에서 좁은, 좁으니까 많이 안 가는 거예요. 자, 지그재그에서 또 갖다 놓고 스위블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또 여기서 또 손 돌려주고. 자, 사 번 발. 자, 좁으니까. 그래서 사 번 발은 뒤로 네 번 가는 건데 여건이 안 되면 두 번만 가세요. 원래는 네 번 가는 건데 사람이 많으면 요번에는 사선으로 갈 거예요. 한 번, 두 번, 이렇게 좁게. 그런 다음에 또 스위블. 한 스위블. 계속 이렇게 치면은 바보라고 그러겠죠? 중간중간 이렇게 쓰란 얘기예요. 계속 쓰면은 안 돼요. 또라이예요. 그래서 마지막 오 번 발. 오 번 발도 여기다 갖다 놓고 빵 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세 번 정도. 그래서 마무리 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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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이렇게 다섯 개. 그래서 기초발 다섯 개를 배우신 다음에 이거 배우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여자 입장.
재밌습니다.
그렇죠? 다섯 개 발 배워야 돼. 그죠?
예, 예. 다섯 개와 기본 배워야 됩니다.
기초발. 그렇지. 그래서 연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만 배우면 안 돼. 그죠? 네. 감사합니다.